내 앞에 있는 체험교관 안내를 받아 5개의 체험동 한 체험에 100분 동안 가족 좋습니다. 친구 좋습니다. 커플 좋습니다. 혼자 와도 좋습니다. 가족, 커플, 솔로, 친구 다 좋습니다. 체험 가득, 안전 가득. 여기는 체험관 체험 광고로 관광관 교육 풍성 체험 빵빵. 여기는 체험관입니다. 질 같은 어둠 몰아치는 태풍 모든 재난 한 번에 재난종합 체험 고고인들 외진과 위기탈출 체험까지 다 있습니다. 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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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잼 잼 어린이 CPR 다다다다 있습니다. 화재부터 지진, 탈출부터 구조, 아이부터 어른, 생존부터 응급, 물놀이 체험하며 시원하게 기분 좋게 젖습니다. 젖는 겁니다. 웃습니다. 즐겁습니다. 좋습니다. 안전 할 수 있는 여기는 체험관. 아, 물이 나를 부르고 내가 물을 부르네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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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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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들어갑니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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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디라고? 안전체험관 ANJEON 웰컴.